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40절 말씀. 복된 날입니다. 12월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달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평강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35절에서 36절 말씀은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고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146장 7절. 지진이 나자 상관들은 두려운 생각이 들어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고자 했습니다. 37절에서 40절 말씀은 바울은 자신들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힙니다. 당시 로마 법은 로마 시민에 대하여 판결이 내려지기 전에는 어떤 형벌도 가하지 못하도록 했고, 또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판결에 불복하여 상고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밝힌 것은 자신을 위한 것보다는 자신들이 떠난 후 빌립보 교회가 박해를 받지 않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십니다. 상관들이 재판 없이 바울과 실라를 매질하고 투옥한 것은 너무나 큰 불법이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찾아와 빌립보 성에서 떠나 주기를 간절히 애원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루디아의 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바울과 실라의 빌립보에서의 전도 사역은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영광스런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따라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 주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게 하소서.